안녕하세요. 찐맘 소소한행복다육 찐맘입니다. 2월 15일 김제다육도매센터에서 몇몇 아이 데려온 아이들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희성금 세 포트를 가져왔는데요. 이거는 가운데 동방에서 3,000원씩 주고 가져왔답니다. 희성금은 크라솔라 속 희성금이에요. 근데 얘는 잎꽂이 번식은 안 되고요. 줄기 삽목 번식 된답니다. 그리고 햇볕이 잘 들고 또 통풍이 잘 드는 곳에서 키우면 좋다고 되어 있고요. 또 물을 또 많이 주면은 또 싫어한대요. 그런다고 또 물을 안 주면은 줄기가 가늘어서 또 고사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잎을 만져봐 가지고 잎이 말랑말랑하면 그때 물을 주면 좋다고 그렇게 되어 있네요. 희성금 세포트 가져왔습니다. 희성금 어때요? 예쁘죠? 예. 희성금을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가지고 가져왔답니다. 희성금 이렇게 세 포트 가져왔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뭘 가져왔냐면은 경화금 이렇게 세 포트 가져왔네요. 예, 경화금은 하월시아 속 애들이라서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것이 이게 하월시아 애들이죠. 하월시아 애들은 자구를 참 잘 내줘요. 지금 보시다시피 자구가 많이 나와 있죠. 그리고 자구 번식도 되고 또 씨앗으로 심어갖고 실생으로 이렇게 키워도 된답니다. 얘는 또 물도 좋아해요. 하월시아 애들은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기 참 좋은, 햇빛이 많이 안 들어도 키우기 좋은 다육이 하월시아 경화금 이렇게 세 포트 이렇게 가져왔네요. 경화금 세 포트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경화금 세 포트 가져왔고요. 그 다음 또 뭘 가져왔냐면은 퍼플 딜라이트, 예, 퍼플 딜라이트 세 포트 이렇게 가져왔네요. 퍼플 딜라이트는 약간 백분이 이렇게 뽀샤시하게 있는 것 같은 그런 다육이죠. 퍼플 딜라이트는 이렇게 색감이 참 예뻐요.
키우면 키울수록, 묵으면 묵을수록 매력덩이가 퍼플 딜라이트랍니다. 퍼플 딜라이트는 이렇게 목대로 수형을 잡아서 예쁘게 키워도 아주 좋은 다육이래요. 그리고 간혹 목대에서도 자구가 나오긴 하나 뿌리에 가까운 데서 자구가 나와가지고 군생으로 키울 수 있는 것이 퍼플 딜라이트랍니다. 아주 묵으면 묵을수록 예쁜 다육이 퍼플 딜라이트 세 포트 이렇게 가져와 봤네요. 그리고 또 뭘 가져왔냐 하면은, 자, 이거 뭐냐, 호빗. 제가 우주목 비슷하게 생겼는데 또 이게 약간 색이 참 예쁘죠. 호빗 세 포트 가져왔는데요. 호빗은 우주목하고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어요. 우주목보다는 크고, 또 호빗 당인보다는 좀 작고, 예, 여기 말리는 부분이 얘는 크면은 돼지코 같아 뻥 뚫린대요. 여기가 호빗이었는데요. 호빗은 물들면 굉장히 예쁘고, 또 우주목과 약간 다른 점, 얘가 물들면 더 예쁘고, 또 호빗은 이게 이렇게 말리는 부분이 아래쪽을 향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말리는 게 부분이 아래쪽을 향하여 있고, 우주목은 이게 말리는 부분이 우쪽으로 향하여 있는 것이 우주목이라고 합니다. 호빗은 물들면 아주 예쁘대요. 제가 우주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우주목은 이렇게 말리는 부분이 이렇게 말리는 부분이 이렇게 천장으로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말리는 부분이 위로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고, 호빗은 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 호빗과 우주목의 차이점이, 우주목은 천장을 하늘을 쳐다보고 말리는 부분이, 호빗은 밑을 쳐다보는 것이 호빗이랍니다. 이게 호빗 땅이보다는 좀 작고 우주목보다는 크고, 또 색감은 우주목보다는 굉장히 예쁘고, 이게 호빗 세포트 이렇게 가져와 봤네요. 그리고 또 뭘 갖고 왔냐 하면은 은월을 가졌어요. 은월. 자, 한번 소개 한번 해볼게요. 이게가 은월이 동형다육이라고 하는데, 얘가 이게 백분 같은데 백분이 아니고 누에 실처럼 그렇게 감겨 있는 것이 이게 은월이래요. 은월은 강한 햇빛에는 두면 안 된대요. 은월은 약간 뭐라 그럴까, 강한 햇빛에 두면은 동영다 그래서 이게가 까칠한가 봐요. 얘는. 그래서 한여름에는 직광을 싫어하고 휴면기니까 휴면기 때는 흙만 살짝 젖을 정도로 물을 주면 되고요. 잎이 시들하면 물을 듬뿍 주면 된답니다. 근데 은월은 습기에 좀 약하대요. 그래서 좀 약간 말리는다 하는 그런 느낌으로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습기를 싫어한다고 하니까. 그다음에는 습기를 싫어하는 것은 과습하면 죽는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좀 까칠한가 봐요. 여름에는 휴면기에 들어가게끔 물을 살짝만 위에 흙만 젖을 정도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은월 두 포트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또 뭘 가져왔냐 하면은 얘를 청페페라고 하는데 청페페를 캡터드빌? 캡터스빌? 이렇게 캡터스빌 잎이 특이해요. 입장이 굉장히 특이해요. 거기서는 청페페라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다육이 이름 찾기에 찾아보니까 캡터스빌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얘는 추위에도 약하고 더위에도 약하고 그러면 까칠한 애다는 건데 저희 집에 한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하고 합식해서 같이 키워볼까 하고 청페페를 캡터스빌 <laughs> 한 포트를 가져왔습니다. 캡터스빌 청페페. <laughs> 그리고 또 뭘 가져왔냐 하면은 라울을, 핑크라울을 이렇게 가져왔네요. 이게 핑크라울이 지금 1,000원씩 한데 핑크라울을 많이 갖다 놨는데 제가 가는 날은 많이 좀 빠졌더라고요. 제가 명절 끝나고 월요일날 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많이 빠져 있는데 그래도 수형이 예쁜 것들이 1,000원인데 이렇게 라울이 예뻐요. 핑크라울 색감이 핑크라울이라고 그래서 그러나 색감이 붉은색이 많이 돌죠. 어린데도 어린애인데도. 자, 제가 나울이 세 포트를 합식한 거 하나 있고 또 다른 포트가 하나 있어요. 근데 라울을 보면 이렇게 제가 또 들여오게 된답니다. 라울 이렇게 세 포트, 핑크 라울 세 포트 이렇게 가져왔네요. 그 다음 또 뭘 가져왔냐? 이게 파필라리스라고, 얘는 파필라리스인데, 자, 한번 볼게요. 파필라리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특이하게 제가 좀 약간 유적꽃 비슷하게 이렇게 생겨 있어서 유적꽃, 꽃피는 유적꽃인가? <laughs> 그랬는데, 아니, 다 염자인가 했는데 염자는 아니고 파필라리스인데, 이게 끈적끈적해요. 이것이 끈적끈적하고 병충해에도 굉장히 강하고 또 생명력도 강하다고 하네요. 꽃을 피면은 종 모양으로, 지금 꽃대가 하나 물어 있어요. 꽃대가 하나 물어 있는데 종 모양으로 꽃이 핀다고 합니다. 꽃이 예쁜 다육이 파필라리스. 또 베란다에서도 키우기 아주 좋은 파필라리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져왔는데 어때요? 예쁜가요? 파필라리스 꽃 한번 보면 예쁠 것 같죠? 그리고 또 뭘 가져왔냐 하면은, 자, 이게 소송록을 지난번에 가져가고 분갈이 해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소송록을 또 가져왔네요. 제가 소송록을 푸르푸릇 하는 것에 제가 매력을 느꼈나 봐요. 소송록, 이렇게 새송록 세 포트를 가져왔네요. 소송록은 알제리가 원산지라서 우리나라 기후하고 많이 다르대요. 그래서 얘는 가을에서부터 봄까지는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생장을 하는데 여름에는 잎이 노리노리하고 약간 정말 약간 찌질이 같이 이렇게 생겼다가 가을만 되면 또 잎이 소생하는 것이 소송록이라고 하네요. 또 얘는 잎꽂이는 안 되고 줄기삽목으로 번식이 된답니다. 여름에는 휴면기니까 여름에는 잠을 재워서 잘 견디게끔 해야 되겠죠. 소송록이 까칠한 다육인가 봐요. 그래서 좀 키우기 힘들다고 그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 어때요? 자, 차렷하고 한번 이렇게 한번 단체 사진 한번 찍어봐야겠네. 예, 가져왔던 다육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찐맘 소소한 행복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